동네놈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놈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패션 모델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션 모델이라 하면 우리 독일을 생각하겠지만 바로 이분이 오늘 <laughs> 패션 모델입니다.
아니야.
<laughs> 파리에서 굉장히 유명하시고 밀라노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신 분이야.
아, 밀라노에서. 어.
어.
아, 진짜 너무 <laughs> 생겼다 이거.
<laughs> 야, 말을 똑같이 했는데. 자, 아,
아, 그리고 오늘 또 희소식이 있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사무실을 오픈했습니다.
아, 아 정말 우리 주민 여러분 덕분입니다. 아, 정말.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조만간에 이게 좀 정리가 되면 여러분들께 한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지요.
자, 그리고 저희 사무실 오픈을 위해서 제닉스 의자에서 협찬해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진짜 이뻐.
멋있어. 이뻐 이뻐 이뻐.
자, 그럼 우리 패션 모델 몰카 하러 가볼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서오세요. 네, 둘러보세요. 뭐 찾으세요?
반팔이랑 반바지 보러 왔어요.
반바지 이쪽에. 지금 옷이 많이 빠져가지고 좀 있으면 신상 오는데 한 십 분 정도.
십 분이요?
네, 지금 전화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사장님. 옷 언제 와요? 네, 빨리 좀 와주세요. 네. 십 분 정도 걸린대요. 십 분 정도.
아, 네네.
네. 요런 거에는 이제 저런 초록티.
초록티요?
네. 아니면 지금 형광이니까 요런 거. 이쪽으로 와보세요. 좋잖아요.
어, 서커스 간지요?
약간 서커스 간지. 네. 근데 여기 앉으셔가지고 신상 오니까 어차피 지금 여름이 다 끝나가지고 이쪽에 앉아 계세요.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불러보세요.
네.
네.
저희 사장님, 여기 바지 삼십육 있나요?
삼십육.
네.
일단 있겠죠. 뭐 찾아봐야 돼. 지금 물건.
어? 피에르 가르댕 씨 아니에요? 어. 맞네! 아시아인 최초로 유럽이랑 이태리, 파리, 밀라노 컬렉션 다 쓴 사람 모델!
어.
아, 선생님.
아이.
어, 어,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또 알았네.
예, 아, 선생님, 제가 모델라인 사십칠 기 정재영입니다.
사십칠 기?
네, 반갑습니다. 사십칠 기 최북이라고 합니다.
어, 반가워, 반가워, 어, 어, 반가워.
아, 예, 반갑습니다.
후배들이에요, 모델 후배들.
아, 안녕하세요.
제가 모델인데 잠깐만 계세요. 신상 오니까.
네네네. 선배님, 저 그 글귀 아직도 정말 잊혀지지 않습니다. 키 큰 모델들은 가라. 작은 모델들의 시대가 왔다. X세대에 걸리고.
X세대 걸리버.
그러니까 아, 그게 너무 좋아, 근데.
키 좀 낮춰라.
아, 네, 네.
어, 커서야 돼? 왜 이렇게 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선배 무시하는 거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지?
네, 네, 아닙니다. 네.
어, 일어나 괜찮아.
네, 네.
너 지금 근데 옷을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야?
아, 예. 이번에 그 서울 컬렉션 오디션 볼 때 이렇게 봤습니다.
오디션 이렇게 봤다고?
네.
너 지금 이게 뭐 장례식장도 아니고 뭐 이렇게 입고 다녀?
그러면 여기 포인트를 파란색 주고 해면 되죠.
야, 차라리 이거를 빨간색을 해야지. 야, 물어봐봐. 아니, 좀 봐봐요. 이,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검은색에 빠, 파란색을 입었어. 와, 골치 아프네. 너도 지금 만만치 않아. 신입사원이야? 지금 점심시간에 백반집 가가지고 저 뭐 먹을래? 콩나물 이렇게 해가지고.
제 예.
이왕이면 제육이야? 엎드려 뻗쳐, 새끼야. 너네 기강이 많이 떨어졌구나.
죄송합니다. 얘는 얼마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그래? 야, 일어나봐.
아, 예.
너네, 너네 있은 지 얼마나 됐어?
저 한 육 개월 됐습니다.
예. 그럼 그동안 쉰 거지?
네.
너네 쉬는 이유가 있는 거야. 너네 몇 년 데뷔라고?
이천십이 년도 됩니다.
그때 폐기 처분했어야 돼, 너네.
너네 때문에 모델계가 지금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래도 저희 동대문 에이피엠에서 수고했습니다.
예. 골치 아프다 진짜로. 야, 에이피엠이 왜 나와? 에이피엠이 왜 나오는 거야 지금? 너네 너 시간 많니? 많아?
빼겠습니다. 빼겠습니다. 빼겠습니다.
빼, 빼.
예, 다 빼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신상 오니까 애들 조금만 교육 좀 할게요.
아, 네.
아니 보세요.
아, 네네. 아, 그냥
얘네 얼마나 지금 골칫덩어리인지. 너 일단 옷을 좀 바꿔 입자. 어, 너 팬티 꺼내고 너는 저기 파, 빨간색 니트 있지? 그거랑 너 이거 모자 쓰고 나오고 바지는 너 이거 입고 너는 모자 이거 써.
아, 예. 네네네.
자, 옷 갈아입고.
아, 뭐죠? 몇 초, 몇 초, 몇 초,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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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초, 몇 초 돼요?
연예인이라고 생각해. 십 초밖에 없어. 지금 노래 틀었다. 쟤네가 모델인데 개판이야 개판 지금 스타일이.
아, 유명하신 분들이.
쟤네는 안 유명하지.
아, 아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는구나.
여기 셀럽들 많이 오지. 여기에 차승원 형, 승원이 형 왔었고, 수혁이 왔었고, 정남이 왔었고.
어,
야, 너네는 진짜 기본이 안 되구나. 이게 지금 맞는 거니?
제 나름 해석을 했습니다.
야, 같은 옷을 입어도 스타일을 다르게 해야지. 그리고 너 지금 이거 패딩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입었지?
예, 그냥 패딩 아닙니까?
벗어봐, 벗어봐.
보, 보세요.
벗어, 벗어. 무슨 옷인지 알고 입어야 돼. 이거야. 너 이거 있는 거 알았어?
아, 가방입니까? 이거 어디?
야, 이거는 패딩을 입는 패딩이 아니야. 등만 따뜻하게 하는 패딩이야. 이거 입고 이렇게 걸으라고.
어?
하이어디차, 하이어디차, 하이어디차. 어? 너 일로 와봐. 지금 내가 너한테 이거 추천한 거 뭐냐면 남자도 여자 같은 매력을 뽐내라고 이걸 입힌 거야. 어깨를 내려야 될 거 아니야, 새끼야. 야, 맨날 뭐 그냥 여기 똑같이 입으면 뭐하냐? 뭐해?
아, 죄송합니다.
내가 모자 너 이거 왜 씌웠겠어? 투명이지? 네. 이렇게 해도 보여 임마. 보여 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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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이잖아.
보여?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다르죠?
네.
다르잖아요. 거기 걸어봐. 액션. 어기야지차 새끼야.
어, 열링치.
어기야지차. 그렇지.
어, 예, 선배님.
재영이 너는 이 새끼야 이거 하, 나 진짜 미치겠다.
아, 네.
이렇게 걸치고 여기 이렇게 좀 매.
여기에요.
그래. 어 그렇게. 아니 이렇게 새끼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래. 이거 뭔 줄 알아?
모르겠습니다.
다남 새끼야 다남.
아,
아 미안해요.
아니, 괜찮아요.
조금 십 분만 있으면 와요.
네네네네.
나 얘 너무 답답해가지고. 걸어봐. 액션. 어기야지차 새끼야. 어기야지차.
아메리카.
야 너는 기본이 안 돼서 이 새끼 걷는 거 봐라.
선배님 몸 관리는 혹시 어떻게 하시는지?
팔 풀어봐. 이 나태함 보이니? 이게 뭐냐고 임마. 야 봐봐.
체지방이 보이냐? 나는 하루에 참치 한 캔 먹어.
체지방 몇 프로입니까?
나 이 퍼센트야. 나 이렇게 관리해요.
오, 와, 진짜.
야, 걸을 때도 걸어. 어기어 뒤차기, 어기어 뒤차기. 백턴. 시선 백턴. 백턴. 잡아먹을 듯이 어기어 뒤차기.
어기어 뒤차기.
리듬을 갖고 걸어. 어기어 뒤차기. 어기어 뒤차기. 잡아. 잡아.
어, 선배님, 입김 때문에 살짝 안 보이기 시작하는데.
뭐라고?
입김 때문에 살짝 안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그럴 땐 열어야지. 야, 봐봐라.
아,
이렇게 썼지?
예.
쓰고 가. 입김이 차지?
예.
벗어. 어기어 뒤차기. 어기어 뒤차기.
세상에 걸리고
어? 벗어. 다시 써. 융통성 볼게. 융통성. 보이잖아. 어, 아니 네가 스타일 삐뚤게 이렇게 하든지 한 줄만 여기.
보입니다. 어.
케이씨엠 같아.
케이씨. 이제 알겠어? 이제 좀 오자 애들. 어?
네.
저 선배님, 살짝 보이는데 혹시 뒤에 타투 하셨나요?
너네 타투 없지?
어, 저 있습니다.
예.
어. 야, 이게 <laughs> 이게 봐요, 이 글씨.
어, 이거 요즘 많이 하는 건데.
요즘 많이 하는 건 내가 문제야. 남들이 못하는 걸 해야지 모델이. 자, 봐봐. 봐.
우와.
보여? 건성.
건성? 무슨 뜻입니까? 건성?
피부가 건성하다고. 그 인생은 건성건성 살아라. 열심히 살아서 잘 안 됐어. 얼마나 회의감이 오냐고. 많은 의미가 있는 거야. 야, 모델은 옷도 표현해야 되지만 자기의 인생 가치관 표현하라고. 자, 마지막으로 너네가 쇼를 갔을 때 기자들이 있잖아.
네.
아, 예.
그거를 잘 이용해 먹어야 돼. 기자들이 와. 여기 앞에 있을 거 아니야.
네.
자, 걸어. 어기어 뒤차기. 괜히 민기적 거리는 거야, 괜히. 그리고 약간 요런 것도 해주면 좋아.
그건 무슨 사인입니까?
그 V. V. 액션.
어기야 뒤처리, 어기야 뒤처리, 어기야 뒤처리. 어?
야, 너 엎드려 뻗쳐 있어. 개판이다. 액션.
어기야 뒤처리, 어기야 뒤처리, 어기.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좋아. 시선 끝까지! 기자가 있으면 끝까지 째려봐. 그 안으로 들어가지 마. 계속 봐. 근데 뭘 봐, 씨. 한번 줘.
선배님, 여기서 여기까지는 완벽한 거죠?
그렇지. 여기서 건성까지 보여주면 이게 스타인 거야. 이게 파리에서 먹히는 거야.
박수 좀 세게 쳐.
아, 세게 쳐. 세게 치는 거야?
예, 세게 치고 있습니다.
어, 그래. 자, 마지막으로 쇼라고 생각하고 엔딩 액션.
네. 네. 어기야 뒤처리, 어기야 뒤처리, 어기야 뒤처리,
거기 가고 비켜줘야지. 디자이너 비켜줘야지.
어기야 뒤처리, 어기야 뒤처리.
계속 이렇게. 알겠어?
와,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어, 어때? 괜찮죠 이제? 느낌 오잖아.
네. 네, 네.
어. 신상 왜 이렇게 하느냐?
어떠, 어떠셨어요? 저 관객 입장으로
아, 근데 예.
엄청 멋있으신 것 같아요.
멋있은 것 같아요.
네.
재미는 있으셨습니까?
아, 네, 엄청 재밌었어요.
아, 그럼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사실은 저희가 몰래 카메라예요, 이게.
몰래카메라요?
몰래 카메라예요, 몰래.
몰래 카메라. 저기 카메라 보시면 저기 몰래 카메라.
네.
<laughs> 재밌게 보셨어요?
예, 예, 예. 괜찮네요.
아, 진짜로 모델로 알았어요?
모델 아니죠. 아니 근데 이분은 생각보다 진짜 되게.
<laughs> 성함대 완전. 그러니까 이런 핏이 나와.
오.
<laughs> 숨겨놨었네.
죄송한데 혹시 저희 영상으로 써도 될까요?
아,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